반갑습니다. 저는 마산에서 이 주 전에 올라와가지고 처음 이 주 전 토요일 날 여기서 소감 발표를 한 게 아니고 인사만 간단히 했는데 이 주간 지금 걷기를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제가 척추관 협착증하고 전방전위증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병원에서 수술 안 하면 안 된다.
아, 예, 예, 예.
이건 무조건 백 퍼센트 수술이다. 밖에 방법이 없다 했는데 제가 그날 첫날 대모산 갔다 오고 나서 또 대모산에서 구룡산 갔다가 내려오고 나서 상당히 좀 이렇게 편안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
음,
그래서 계속 좀 걸었는데 한 오 일차 지나고 나서 여기 쪽에 좀 근육이 사실 좀 딱딱했었습니다.
음,
딱딱하고 굉장히 딱딱했는데 지금은 이쪽이나 이쪽 반대편이나 비슷하게 말캉말캉하게 잘 돼가지고 지금은 내려가는 것도 쑥 잘 내려가고 또 잘 되고 진짜 좋습니다.
음, 어. 아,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 예.
자, 이 척추관 협착, 잠깐 이쪽으로 오세요.
예.
척추관 협착증 이런 거는 그, 이제 신발 신고 살아가지고, 어, 우리 저 신발 깔창이 계속 이 스프링을 막았기 때문에 압축이완이 안 돼서 계속 경직된 거예요.
예.
근데 지금 이제 맨발로 걸으시면서 이게 압축이완 되면서 이 스프링 작용이 본격적으로 작동하니까 이 척추를 싸고 있는 근, 저, 저, 고, 어, 근육들을 말캉말캉하게, 말랑말랑하게 해드리니까 지금 말랑말랑해진 겁니다.
예. 예. 아. 아, 예. 예, 예. 예, 예, 예. 아, 진짜 정말.
이 놀라운 맨발 걷기의 치유 효과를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?
정말로 이거는 뭐, 정말로.
안 믿으시겠습니까? <laughs> 자, 그럼, 아이, 아이, 그 이야기를 하지 마시고.
수술하지 마십시오. 절대 수술하면 안 됩니다, 이거. 예. 예.
근데 머리는 왜 깎으셨어요?
아, 저는, 저, 저기, 제가 좀 사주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깎았습니다.
아, 그러니까 항암, 항암 때문에 그러신 건 아니고, 아, 너무, 너무나 건강해 보이시고, 이제 척추가 이제 깨끗하게 되셨으니까,
<laughs> 전혀 그런 거하고 관계없습니다, 저는. <laughs> 예. 저도 제 나이 안 볼걸요. 제가 올해 육십네입니다.
육십네.
예, 예.
아까 성함이 소인철님, 더욱더 건강해지실 겁니다.
<laughs> 손인철입니다. 예.
그래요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예, 예, 예. 또, 우리.